지금 인테리어 공사 중입니다. 오늘 과정은 지금 저기 안에 원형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저기 안에 제가 수강할 방, 이론하는 방 따로 만들었고요. 저쪽에 이제 동그란 부분에 제가 이제 시술을 할 거예요. 저쪽에 끝에 작은 방은 제가 유튜브 방으로 쓸 생각이고요. 진짜 어제랑 또 분위기가 달라요. 지금 좀 많이 시끄럽죠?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? 평수는 서른여덟 평이고요. 업체는 제가 이제 여덟 곳 알아보고 따로따로 불러서 지금 시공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기가 이제 유튜브로 쓸 방입니다. 여기가 이제 이론방이에요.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보여드릴게요. 한창 지금 공사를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. 힘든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또 과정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